아, 네, 안녕하세요. 석구입니다. 오늘은 전문적으로 키퍼라는 고딩 친구와 함께 1대1 드리블을 해서 얼마나 뚫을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5번을 시도해서 몇 번 골을 넣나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시도. 쟤도 진작에 막아라. 아, 첫 번째 실패. 미안해, 미안해. 아, 아깝다. 아, 벌써 지금 두 번 날려 먹었어. 아, 막았는데. 아, 아깝다. 아, 제대로 서겠다. 아, 아직 두 번 남았어. 이디, 너가 2점을 앞두고 있어. 플레이. 아! 간다. 와! 와! 파리채다, 파리채. 아, 안 되겠다. 5번 중에 한 번 성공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실패. 아, 너무 잘 먹어.